아니 근데 그러면 갈 수는 있는 건가?
아니 근데 모르겠어.
대체편으로 어쨌든 간에 부다페스트를 보내준다는 거야?
몰라. 짐 없이.
면세 찾으러 간 종은이. 화장도 못하고. 마침 우리밖에 없구만. 안녕. 저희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요?
던킨도너츠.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네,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저희 환승 못할 수도 있어요. <laughs>
난 그래도 세면도구는 있다.
아, 여기다, 여기다. 이거 어떻게 하냐? 그니까.
됐어.
<laughs>
난 괜찮아. 만족?
아, 야, 거슬리니까 기법 좀 빼. <laughs>
그래? 나 안 거슬리는데?
이게 안 걸리시더라고?
응. 안 보여, 잘.
아니, 화면에 투명 보이잖아.
괜찮아.
<laughs> 아니, 이게 저렇게 잘 보이는데?
그냥 먹자. 아이고, 나중에 빠지지 않을까?
근데 이제 사람이 진짜 없다.
4시
그런 거 같지? 게이트를 되게 잘 부셔가지고. 아, 근데 체크인이 마감됐네.
아까 한 거?
응. 우리 미리 온 게 맞는 거 같은데?
그래? 근데 체크인 빨리 하라는, 아, 늦게 하라는 말은 없긴 했어. 응.
아니요.
얘 진짜 뒤 안 돌아보네.
<laughs> 드디어 갑니다. 드디어 갑니다. 응.
Company problems with rotation of aircraft. Even though have a nice stay aboard. Thank you.
Kamizelka ratunkowa umieszczona jest w kieszeni pod fotelem. W razie wodowania należy kamizelkę wyjąć z opakowania, włożyć przez głowę, a następnie owinąć dłuższy koniec taśmy.
너 유튜버 같아. 이거 나중에 보긴 할까?
열어볼게.
괜찮은데? 얘는 뭐야?
두부?
아, 응?
아닌데?
케이크 아니야?
케이크인가 보다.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6시간을 비행기 탔지만 도착 시간은 6시간이 더 남았다는 거.
얘도 찍어줘. 보이나?
아, 맞다. 현재 시간 이렇게 보여지.
지금 이렇게.
몇 시야?
아니, 내 핸드폰에 보여주면
너 핸드폰 어디 있는데?
12시 18분.
저희는 지금
지금 야식 먹으려고요.
그리고 잔뜩 부었습니다. <laughs>
아,
왜 이렇게 부었냐?
진짜. 네. 우리가 환승을 할 수 있을까?
40분만 연장되면
진짜 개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직원들이랑 같이
뛰면 되지. 손잡고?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현재 시간 12시 23분.
이것도 보여줄까? 살짝 다른데?
그러게.
이게 뭐지? 감자인가? 야, 얘 사실 먹 512?
맞는 것 같아. 머리
머리가 개오 같대? 몇 분 남았다고?
현재 시간 1시 54분, 55분.
이게 안 보이냐?
보이냐?
안 보여? 진짜 왜 이래? 아니 여기 아 됐다. 5분? 됐지. 네? 기쁨의 주민주먹. 비행기를 놓쳐가지고 티켓 부자가 됐어요.
지금 너무 신난다. 뜻하지 못하게 폴란드 여행을 하게 됐어요.
아, 택시 타러 가자.
저기로 내려가는 건가?
응.
어.
굳이 굳이 하나 쓰겠다 그래가지고.
아, 그래도 큰 배들이잖아.
그러니까 혹시 물어봤어.
여기다.
작은 거 하나일까 봐 내가. <laughs> 통행 되냐고.
여기.
따라라라라. 꽂아주세요. 그거 와이프 꾹 눌러, 꾹 눌러. 안 됐다.
아, 오, 뭐야? 아니, 이렇게 생긴 거였어?
자, 자. 1인 1실이 나왔을지도.
살짝 당황스럽네.
그래, 나쁘지 않아.
3,000원.
응.
이렇게 나와? 진짜?
응. Thank you. 가자.